네, 이번 시간에는 텐서플로우의 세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기존의 파이썬이나 C++만 공부하던 사람들은 이 텐서플로우를 처음 접했을 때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다양한 오류 메시지를 만나게 될 수가 있는데요. 사실 그 대표적인 이유는 텐서플로우는 바로 방향 그래프를 기반으로 하여 설계된 기계학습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이에요. 보다 효율적인 인공지능 구현을 위해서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방식과 조금 다르게 미리 어떠한 식을 정의해 놓고 거기에 실제로 학습을 수행시킬 어떠한 데이터를 삽입하고 입력하는 형태로 돌아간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를 위해서 바로 방향 그래프를 기반으로 해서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 강의를 잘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대체 세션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 충분히 궁금증을 가지고 찾아보았을 만한 내용이기도 한데요. 한번 바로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이 텐서플로우에서 세션이라는 것이 어떻게 사용이 되고 어떤 개념으로 사용이 되는 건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바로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해 주신 뒤에 주피터 노트북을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new를 누른 뒤에 파이썬 3 하나의 프로그램을 바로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텐서플로우 라이브러리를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A에다가 한 개의 상수를 할당해 주도록 할게요. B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제 이 C에다가 A와 B를 더한 값을 넣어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이제 여기에서 C를 출력하도록 만들면은 17.5와 5.0을 더해서 22.5가 출력이 될 것 같은데 실제로는 C는 그 자체로 어떠한 텐서 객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출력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즉 실행 결과는 바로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이상한 문자열이 출력된 이유는 바로 텐서플로우에서 데이터의 처리 단위는 텐서이기 때문이에요. 즉 일종의 배열 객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어떠한 배열 자체를 출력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즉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하나의 간단한 형태의 자료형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즉 우리가 작성한 수식을 이렇게 데이터 플로우 형태로 그려보면 바로 이러한 그래프 모양이 만들어지는데요. 즉 C라는 수식은 A와 B를 더한 값이라고 이렇게 하나의 식을 정의를 해준 거고요. 즉 텐서플로우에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그래프를 정의를 해준 거고, 이러한 수식은 일종의 흐름을 가진다는 아이디어에서 착안한 거예요. 바로 다시 말해서 우리가 tf.constant 및 tf.add 함수를 이용해서 작성한 명령어들은 다 이렇게 그래프를 정의하는 목적으로 작성을 한 거지 실제로 그 자체로 어떠한 연산을 수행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연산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A와 B에 실제로 데이터를 넣어서 흐름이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바로 그러한 흐름은 세션이 수행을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바로 이렇게 printf를 하는 게 아니라 세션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신 뒤에 이 세션을 이용해서 위에 있는 수식을 작동시켜주는 방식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 22.5, 즉 우리가 예상했던 결과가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세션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소스 코드를 수정하니까 비로소 22.5라는 정확한 답이 도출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세션이란 실제로 값을 대입한 그래프가 텐서플로우 안에서 동작하도록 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션이 있어야지 실질적으로 우리가 텐서플로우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정의한 그래프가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